오늘의 본문은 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에는 신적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자 베드로가 놀랍니다. 예수님은 이런 능력의 원천이 믿음에 있다고 하시며 믿음의 기도에 관해 교훈하십니다. 본문 23절에 조금도 의심하지 않은 확신에 찬 기도는 산을 바다에 던져버릴 위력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 확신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24절에서 말씀합니다. 의심과 염려는 믿음의 기도를 가로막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기도하기 전에 서로 불화한 일이 있다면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미움과 불화한 마음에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를 드릴 수 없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능력은 기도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거룩한 분노를 발하시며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은 대제사장들의 권위를 실추시켰습니다. 이에 종교 지도자들이 누가 성전을 정화하는 권세를 주었느냐라며 예수님께 따집니다. 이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성전 모독죄를 적용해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세례 출처로 그들에게 반문하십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그들은 당황합니다. 하늘로부터라고 답하든 사람으로부터라고 답하든 자신들에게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실상 그들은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비양심적인 침묵에 예수님도 지혜롭게 답변을 거절하십니다.